배나티비를 위해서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 광고도 끝까지 꼭 봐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이춘근의 국제정치입니다. 네, 한 저희 그 열혈 독자가, 열혈 시청자네요.
예, 예, 예. 음, <laughs>
독자가 아니고 어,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음, 음.
대한민국의 한반도의 중립화 방안, 통일 이후의 중립화 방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느냐, 이게 실현 가능성이 있는 얘기냐, 이게 질문입니다.
중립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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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러니까 중립화는 누구 편도 아니라는 소리죠. 누구 편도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독자 생존을 한번 해보자 이런 뜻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누구 편도 아니기 위해서 첫 번째 조건은 일단 누구보다 강하면 됩니다. 누구보다도 강하면 누구 편도 안 해도 살 수가 있죠. 어, 어.
그거는 실현 불가능한 얘기 같네요.
그러니까 제일 강하면 되죠.
지-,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입장으로서는.
어, 그렇죠.
네.
그리고 두 번째는 다른 나라로부터 멀리 떨어져 혼자 있으면 됩니다.
아, 그것도 지정, 네.
지금 우리는 안 되죠. 이사 가야 되니까.
네, 네. 뭐 땅을 파내서 이사 갈 수는 없으니까요.
어. 그렇죠. 그래서 그 진짜 누구의 편도 안 하고 누구의 도움도 안 받고 또 누구와도 안 싸우는 방법은 누구보다도 제일 힘이 세는 거. 우리가 이제 얼마 전에 얘기했던 그 모든 나라는 세계 일 등이 되는 것이 꿈이다.
네.
그럼 누구랑도 안 싸울 수 있거든요, 그때는. 이제 그거는 뭐 우리나라가 지금 안 되는데, 우리나라가 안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를 그 이제 중립을 하기가 어려운 이유는 우리나라를 중립으로 인정해 주지 않습니다. 누구도.
아, 우리가 중립 선언을 한다고 해도, 네.
어. 우리가 아무리 중립선, 예를 들어서 오늘 우리가 중립이다, 우리는 누구 편도 아니다라고 했을 때, 근데 만약 미국하고 중국이 혹시 싸움을 하게 되었다. 그러면 아, 한국은 중립이라고 했으니까 이 나라는 피해서 다른 데서 싸워야 되겠다. 제주도 한, 제주도보다 한참 밑에서 싸워야 되겠다. 중립, 중립이니까. 중립이니까 제주도하고 그 우리 저 우리, 우리 한반도 그 본토 땅하고 그 사이에는 중국 잠수함이 아, 나 일로 지나가면 안 된다. 중립국이니까. 그럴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이게 빠른 게니까 일로 가야 되겠다. 한국한테 통보도 안 하고.
뭐 만약에 전쟁이 나면은 통보 안 하고 뭐, 네.
예. 예, 만약에 중국하고 미국이 전쟁이 났으면은, 만약 미국하고 중국이 진짜 전쟁을 일으켰다, 이건 가정입니다. 근데 한국은 누구 편도 아니다. 그때 미국이나 중국은 먼저 한국을 점령하는 나라가 이길 거라고 생각하고 점령을 하러 올 겁니다. 어, 어.
아, 어떤 정치학자가 얘기했던가요? 한국은 새가 날기 위한 횃대 같은 나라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지정학적으로. 네.
그러니까 옛날에도 오백 년 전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한국 점령하러 온다라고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정명가도.
길 좀 빌려주세요.
네, 네.
어.
명나라 치러 가는데 길 좀 빌려달라 그랬죠.
아니 우리가 중립인데 길을 빌려달라니.
네.
우리는 그때는 분명히 중립이에요. 그, 그때는 중립이라고 보기에는 중국하고 이제 뭐 긴밀했으니까.
네, 긴밀했으니까. 네.
그런데 길을 빌려달라. 그러니까 일본이 우리의 그 우리가 원하는 지위를 인정해주지 않겠다는 그런 얘기죠. 청일전쟁도 그렇고 러일전쟁도 그렇고 우리는 그때 러시아 편, 청나라 편, 뭐 일본 편 다 아니었는데 걔네들이 전쟁할 때 한국에서 전쟁하는 그런 한반도죠 그때.
네. 한반도가 전장이었죠.
어, 전장이 되는, 전쟁터가 되는 그런 황당한 일이 일어났는데 우리가 바로 그런 능력, 걔네들이 우리를 한반도를 전쟁터로 할 수 없을 만큼 능력이 있으면은 모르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그 중립은 아무런 무의미한 것이죠.
전쟁터였습니다. 네.
어, 그래서 지정학적으로 한국은 중립이 될 수 없는 너무나도 전략적으로 중요한 곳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들이 이거를 서로 장악을 하고 싶어하는 그런 곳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중립하기는 이 지정학적으로 안 되는 위치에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반도 중립화로는 네.
그런 론이 많이 나오는데 그게 바로 옆에 나라들이 그것을 다 인정을 해줄 거라는, 어, 그러니까 중국과 미국과 러시아와 일본, 우리 주변에 그냥 사대 강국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
그 나라들이 한국의 중립에 대해서 합의를 해줄 거다. 예를 들어서 사인을 해서 합의를 해줄 거다. 그걸 믿으면은 믿는 사람들이 중립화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러면 중립화 한다면 우리는 군사력이 없어도 되는 거냐? 아무도 하고도 안 싸우니까. 뭐 그런 얘기까지 한 건 난 못 봤습니다. 중립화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중립화된 이 나라는 얼마나 많은 군사력이 있어야 될까? 중립을 유지하려면은 지금보다 더 많은 군사력이 필요합니다. 왜? 우리 편은 없으니까. 중립이 됐을 때는.
과거에도 영세 중립을 선언한 나라 중에 스위스는 살아남았고 이 차 대전 중에 오스트리아는 점령당했습니다.
어. 스위스가 살아남은 것은 지, 그렇죠. 지정학적으로 살아남은 것이죠.
네.
지정학적으로 그 스위스는 완전히 산맥에, 알프 산맥에 둘러싸인 나라죠. 거기는 정말 나폴레옹도 그 산을 넘느라고 무지무지하게 고생을 했고, 어, 그리고 히틀러는 그거를 넘어가는 것보단 돌아가는 게 낫다라고 생각을 한 것이죠.
실제로 그때 스위스에서 어, 독일군이 움직이면 아예 길 폭파하고 우리는 자체 고립되겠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지금 그 말씀 하셨듯이 중립국이라고 치기에는 너무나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스위스입니다.
예.
어, 그 스위스는 국민 모두가 집에 소총 가지고 있고 그냥 뭐 동원만 하면은 그냥 몇백만, 몇십만 군사력은 어, 예비군이 직접 나가서 그 정규군이 될 수 있는.
네, 예비군이 바로 네.
그러니까 중립인데 그 옆에 있는 정말 그 어떤 나라도 건드리지 못할 만큼 실력을 갖춘 것이죠. 우리가 적어도 중립을 하려면은 우리나라 옆에 있는 강대국들이 건드리지 못할 만큼 최소한도 힘을 가진 상태에서라면은 모르죠. 그런데 그것보다는 우리가 그 균형을 보고 어, 남의 힘을 빌려서 이 나라 안보를 지키는 것이 더 편한 것이죠. 어, 그래서 중립하는 나라들, 고립주의하는 나라들, 그게 더 어려운 정책입니다, 사실은.
네. 중립화론을 주장하는 분들은 그것이 마치 아주 이상주의적인 형태의 국가 형태이고, 네,
그러니까 국제정치의 본질, 그러니까 나쁘게 말하면 국제정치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착한 사람들끼리 하는 그런 사회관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냥 폭도들의 사회관계라고 봐도 되고, 전부 자기 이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사회관계로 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약한 나라, 나는 누구 편도 아니니까 나를 건드리지 말아주세요라는 것이 적용이 안 되는 동네입니다. 원천적으로. 그러니까 그걸 적용받으려면 우리나라가 저쪽 그 뭐 태평양 한복판에 있는 섬나라든지, 아마 섬나라더라도 큰 전쟁 나면은 누가 와서 점령할 거예요. 기지가 되니까.
네.
그죠?
아, 이 차 대전 당시에는 남태평양에 있는 저- 섬들이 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다 점령 지역이 되는 것이죠. 아무리 그 조그만 나라가 예를 들어서 나는 저 중립이다, 누구도 오지 말라 그런 건 뭐 먹히지 않는 얘기죠.
그렇죠. 뭐 남태평양에는 지금 인구 십만, 뭐 이만 이런 조그만 나라들이 있습니다만, 네,
음, 음. 조그만 나라들이 있습니다. 어. 전쟁 나면은 누가 그 중립을 지켜주겠습니까? 옛날에 저쪽 그 벨기에, 네덜란드 거기 거기 있는 나라들이 중립국이었습니다. 중립국. 영국이 일 차 대전에 이제 개입한 이유가 독일이 벨기에의 중립을 파괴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전쟁하러 간다라고 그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벨기에의 중립은 누구도 지켜주지 않는 거예요. 독일이 안 지켜주니까 영국이 물론 전쟁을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벨기에가 그날로 뭐 독립되고 그러는 것은 아니거든요. 어, 뭐 전쟁에 아주 곤욕을 치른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특히 지정학적으로 우리는 뭐 이제 이것도 좀 그 논리가 복잡해지는데 누가 적이냐? 일단 누구를 적으로 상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누구를 우리가 염려해야 되느냐? 누구를 염려하고 그 누구로부터의 위협에 우리가 대비해야 되느냐? 그, 그 누구는 옆에 있는 힘센 나라입니다. 그 지정학적 원칙 때문에 옆에 있는 힘센 나라예요. 옆에 힘센 나라가 지금 우리한테는 중국, 일본이거든요. 근데 그중에서 더 힘센 나라가 우리가 우려해야 되는 나라입니다. 우려. 어, 적으로 삼아야 되는 나라가 아니라 우려를 해야 되는 나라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북한은 주적이고
아, 이제 이거는 우리가 통일이 된다라고 가정을 하고서, 어, 지정학으로.
중국은 네, 네. 아, 통일이 된다는 가정하에, 네.
그랬을 때 통일이 되면은 국가안보가 끝나는 게 절대로 아니거든요.
통일이 되면은 뭐 남북 합쳐서 병력도 많이 감축할 수 있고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계신데 꼭 그런 건 아니로군요.
조선이 통일되지 않은 나라가 아니죠.
네.
고려도 통일 안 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고려도 전쟁을 많이 했고 조선도 전쟁을 많이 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남북한이 합쳐지면 전쟁을 안 할 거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이죠. 물론 군사력의 성질은 달라지지만은 지금보다도 결코 약한 군사력을 유지하지는 못할 겁니다.
네.
국가를 유지하려면은.
오히려 아 지금 남북한 군사력을 합친 거 정도는 최소한 유지를 해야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겠죠. 그러니까 양적으로는 줄일지 몰라도 질적으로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우리는 북한을 상대하면 됩니다.
네.
당장은. 그런데 통일이 되면은 우리가 상대해야 될 나라가 넓어져요. 일본도 있고 중국도 있고.
네.
그럼 우리는 그들하고는 절대로 관계없다라고 하면은 그럼 뭐 걔네들이 요구하는 대로 꿀려 사는 거죠.
음.
그래도 우리가 당당하게 살려면은 그들이 우리한테 그 주권을 위협하는 요구를 하지 못할 만큼은 강해야 되는 거거든요.
네.
이걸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중립선언하면 되지 않느냐. 에, 그거, 그, 그 나라들이 우리 중립을 인정을 해준다는 보장이 있어야 되는 얘기인데, 어.
우리만 선언한다고 이게 중립국이 되는 건 아니다라는데 문제가 있는 거군요.
중립국이 되기에는 너무 좋은 위치에 있어요. 전략적으로.
아, 강대국들의 이해관계가 너무나 첨예하게 얽혀 있는 곳이군요.
그러면, 그러면, 그렇죠. 그 어느 나라든지 한반도가 좋은 거예요. 이거 너무 맛있는 빵이죠. 맛있는, 맛있는 겁니다, 이게. 옆에 있는 나라들이 배가 고픈데 정말 이거는 너무 좋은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일본도 어떻게 해서라도 한반도를 밟으려고 그랬고 중국은 한반도를 다 차지하고 싶어 했고 그게 그 우리나라 지난 몇백 년 역사 아니겠습니까?
러시아도 심지어는 영토적 야심을 드러냈습니다.
아유, 그럼 러시아 옛날 그 러시아의 그 제정 러시아의 교과서에 진해라는 도시가 나온답니다. 저는 그 책 읽지 않고 우리 지도교수가 해준 얘기인데
어, 그럼 그 진해라는 건 지금 한국의 군항인 마산 창원 진해의 그 진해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지금 저 한국의 군항 진해, 예. 그렇죠. 진해 같은 항구를 소련, 러시아가 얻을 수 있다면 이거는 너무나도 정말 괜찮은 일이다라는 거가 교과서에 나와 있대요. 사관학교 교과서에.
그거는 어. 무력으로 점령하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 뭐 무력으로도 하여간 자기네가 가질 수 있으면은 어, 그러니까 그 진해, 러시아가 진해를 가지면은 태평양으로 그냥 나가는 것이죠.
음. 이른바 부동항, 얼지 않는 항구.
태평양. 그러면, 그러면.
네.
지금 러시아가 블라디보스톡이라는 항구를 그 극동함대 사령부가 있는 항구인데 그 블라디보스톡이 지금 이제 온난화가 돼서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옛날에는 삼 개월 동안 얼음이 떠다녔기 때문에 이게 일 년에 한 몇 달은 못 쓰는 항구입니다.
네. 아, 출항이 안 되는군요.
그렇죠.
네.
그죠? 얼음이 이건 뭐 제일 위험한 거니까.
작전이 안 되는. 네.
근데 그 블라디보스톡에 그 러시아의 뜻이 동방의 정복자로 돼 있습니다.
아, 블라디보스톡이라는 도시의 이름 자체가 네.
도시 이름이 그 동방의 정복자 시예요.
네.
블라디보스톡 시라고 얘기하면 어, 그게 무슨 뜻입니까? 러시아가 팽창해가지고 세계로 나가기 위해서 이거 러시아가 그 블라디보스톡을 가져간 거는 백 한 몇십 년밖에 안 됩니다.
음.
천팔백칠십 년, 육십 년 그 무렵이에요.
네.
그거를 차지를 해서 러시아가 이제 태평양으로 나올 수 있는 거를 길을, 길목을 연 것이죠. 완전히 지정학적으로 아주 천혜에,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얼어붙어 있는데 러시아가 우리나라 그 함경북도 지도를 이렇게 보면은 그 백두산에서 이렇게 두만강이 흘러가지고 동해바다로 들어가잖아요.
네.
맨 끝에 십일 마일, 십칠 킬로미터가 러시아랑 붙어 있습니다.
국경입니다. 네.
국경이에요.
네.
그게 천팔백, 그러니까 그게 중국이 막 헤맬 때 그때 러시아가 뺏은 거예요. 그 뺏은 지 백 년 좀 넘는 것이죠. 그거는 뭐냐? 그 요만큼 터놓은 거. 그 끝에 끝부분에 한 그 우리 독자들이 지도 보시면은 그 뒤에 붙어 있는 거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두만강 맨 오른쪽에 동해로 흘러나가기 직전이 이제 소련과의, 네, 러시아와의 국경입니다.
어. 맨 오른쪽 동해바다로 흘러나가는데 직전에 소련하고 붙어 있어요. 어. 그는 하시라도 한반도에 진입할 수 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한반도 진입 통로를 열어놓은 거예요. 그 러시아가. 어.
이른바 국제정치에서 말하는 회랑, 회랑이로군요.
그 회랑이죠, 회랑. 코리도라고 얘기하는데 그 회랑을 열어놓고서 러시아가 그 회랑을 이렇게 우리 지도를 이렇게 보면서 국제정치 공부하면은 함경북도하고 러시아하고 붙어있는데 소련이죠, 옛날에.
네.
거기서 원산까지 그냥 쭉 달려오면 원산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전부 산맥이고 거기만 바다예요. 이제 초록색으로 칠해져 있습니다. 지도책 보면은.
네.
그러니까 평지라는 소리죠. 바닷가에 일부 평지.
다이렉트로 그냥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탱크가 그냥 일렬로 서서 밀고 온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러시아 탱크들 만 대가 그냥 한 줄로 서서 오면은 한나절이면은 원산 점령하는 거죠. 원산은 블라디보스톡보다 한 열 배는 더 좋은 부동항이죠. 러시아가 보기에, 소련이 보기에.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지정학적인 이유 때문에 우리나라가 러시아랑도 국경이 맞붙게 된 것이고, 우리가 원한 것은 하나도 아닌데 러시아가 그때 연해주 칠백 리라고 해서 그걸 뺏어가죠. 연해주 칠백 리를 러시아가 뺏었기 때문에 중국이 동해바다로 나가는 길을 막힌 겁니다.
아, 중국 입장에서 보면은 굉장히 아픈, 네.
그렇지, 뭐 중국이 중국이 이제 일본한테 전쟁에, 영국한테, 그때가 이제 영국한테 아편 전쟁 지고 뭐 중국이 막 뜯길 때예요.
네.
천팔백육십 년대니까. 그래서 천팔백사십이 년에 아편 전쟁을 진 다음에 중국이 이제 이 동네 그 종주국에서 그냥 막 완전히 반식민지로 전락할 때 그때 이 나라 저 나라들이 그냥 막 뜯어가는데 러시아가 가져간 것이 연해주 칠백 리. 그래서 즉 중국은 동해바다로 못 나가고 러시아는 한반도로 올 수 있는 그 코리도, 회랑을 확보를 한 것이고, 그래서 그 지도가 정말 지정학적으로 만든 지도입니다. 우리는 뭐 그거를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데, 어, 그 보면은 우리나라, <laughs> 우리나라가 얼마나 그, 그 옆에 있는 나라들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그냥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이 지정학적인 유불리, 어쨌거나 땅을 파서 이사 갈 수는 없으니까 그렇다면 이제 대역, 네.
우리나라 한번 아프리카로 이사 가볼까요? <laughs> 아프리카에서 한번 초강대국입니다.
아, 그, 네.
거기 가서는.
근데 그 이사 비용이 너무 많이 들 것 같고요.
<laughs> 어,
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행동하는 게 바람직한 국제 정치적 전략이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원칙을 얘기하면은 국가 안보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사는 거가 제일 중요하죠. 우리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거가 제일 중요하죠. 그 다음에 돈입니다. 돈 벌면 되죠. 국가도 똑같아요. 국가 안보, 그 다음에 경제 발전.
음,
그 국가 이익의 순위죠. 어, 그런데 국가 안보, 경제 발전 이건데, 국가 안보를 이론적으로 말하면은 국가 안보는 어떻게 달성 가능하냐? 일. 나의 힘을 늘릴 것. 이. 주변의 위협을 줄일 것. 그러니까 주변의 위협을 줄이는 것이 그 외교적 노력입니다.
네,
그리고 뭐 그때 타협도 하고 뭐 가서 또 잘 보이기도 하고 뭐 그런 것도 있겠죠. 근데 첫 번째는 나의 힘을 늘리는 것인데, 나의 힘을 늘리는 것에 들어가는 것이 좋은 동맹을 얻는 겁니다. 어, 친구의 괜찮은 나라의 힘을 빌리는 것인데, 아까 적이 누구냐? 적이 아니라 우리가 우려해야 될 나라가 누구냐? 가까이에 있는 힘센 나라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을 빌린 나라는 먼 데 있는 힘센 나라라는 논리가 나오는 거예요.
네.
우리가 그 미국과의 동맹이 중요하다라는 것이 가까이 있는 힘센 나라를 견제해 줄 수 있는 멀리 있는 힘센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미국도 뭐 못된 나라 아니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못되다 좋다가 아니라 미국은 최소한도 이 영토에 대해서는 관심이 별로 없습니다.
그렇죠. 바다가 멀리 떨어져 있고 바다로, 네.
그러니까 한반도 영토가 뭐 이렇게 이거 그거 하나만 하더라도 동맹을 맺을 수 있는 그 조건이 하나 되는 거죠. 그 우리 땅 자체에 대해서 아주 그 흥미가 있는 어, 어, 그런 나라랑 동맹 맺는 거는 아주 위험하기 짝이 없는 일이죠.
직접적 이해관계가 없는, 네,
그런데 지금 미국이란 나라가 세계의 패권국이 되다 보니까 이제 여기까지 관심을 쏟고 있고, 그 힘을 잘 활용한 것이 지난 육십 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그 힘을 활용해서 이제 성장도 했고 안보도 지킨 것이죠. 근데 그런 지정학은 꽤 오래 갑니다. 지정학은 잘 안 변해요. 우리나라의 한반도라는 어, 중국이 보면 꼭 망치처럼 망치가 뒤에 붙어 있는 겁니다. 중국의 뒤통수에.
네,
일본 사람들은 단도입니다. 단도. 한반도가. 일본을 찌를 것 같아요.
네,
어, 그거를 그러니까 찌를 것 같은 단도를 일본이 다 갖는 것이 일본한테는 좋은 일이고, 중국도 자기 뒤통수에 붙어있는 망치를 지가 다 갖는 것이 어 그런데 미국은 역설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이게 언제 어떻게 날라올지 모르니까. 네.
통일된 한반도가 미국 편이다. 그러면 일본을 찌를 수 있는 단도와 중국을 항상 괴롭힐 수 있는 망치를 미국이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망치가, 네.
그러니까 미국의 지전략적 대전략은 한반도 통일되는 게 좋습니다. 미국한테는.
아, 일본과 중국은 상대적으로 한반도의 통일을 바라지 않는 것이고요.
피곤하죠. 피곤하죠. 구조적으로 통일하는 거 좋아하지 않죠.
네.
왜? 옆에 이웃에 힘센 나라 생기는 것도 싫고, 어, 지금 한국이 분단돼 있다는 상태는 중국이나 일본한테는 안보의 위협이 그냥 대폭 줄어든 것이죠. 어.
이웃에 힘센 나라가 생기는 거는 어느 나라도 좋아하지 않는 일이니까, 네.
아유, 그러면, 그러면. 그거는 뭐 국제정치가 작동되는 이론에 의하면은, 어, 적어도 지금 그 국민국가의 이 시대에서 어, 옆에 힘센 나라가 생기는 거, 키신저 박사가 그랬습니다. 이웃에는 약한 나라가 있는 것이 좋다. 어.
나라의 생존을 위해서는, 네.
이웃에 강대국 있는 거는 뭐 별로 안 좋죠.
네. 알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통일 한국의 중립화론은 뭐랄까요? 현실성이 그렇게 뭐 많지는 않은 그런 이론이네요.
그러니까 중립을 하고서도 국가 안보를 유지하려면은 중립을 안 했을 때보다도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 국가 안보를 위해서.
국방비 투자액도 많이 늘어나야 되고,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남이 보장해 주는 거 아니니까 내 힘으로 보장을 해야 되거든요.
네.
우리가 중립이 아니고 누구 편을 든다는 거는 우리의 안보를 누가 보장해 주는 거예요. 일부 도와주는 겁니다. 지금 미국이 보장을 해주고 있잖아요. 한미방위조약으로. 근데 중립화가 되면 누구도 보장을 안 해주죠. 실제로는. 말로만 보장해 준다는데 그 말로 보장해 주는 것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힘을 가져야 되는데 그게 얼마나 되느냐를 잘 생각해 보자는 그런 얘기입니다.
네. 네. 중립화론이 곧 평화지향적인 이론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이런 분석이었습니다.
뭐 저는 <laughs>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말씀 듣고 보니까 저도 동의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어.
네.
그 뭐 일본이나 중국이나 이렇게 좀 뭐, 뭐 형, 형이나 그런 게 아니잖아요.
네.
그 다 우리가 한때 그냥 막 싸우고 뭐, 뭐 참 굴종도 한 적도 있고 그런 나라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네.
예.
알겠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laughs>